지하철역 쌍문역 4호선이고요. 1번 출구거든요. 이쪽으로 쭉 보시면 포장마차가 있어요. 기계로 뽑은 우동이래요. 즉석 우동하고 만두를 먹도록 해볼게요. 포장도 되고 배달도 됩니다. 메뉴는 우동이랑 만두 딱 두 개예요. 각각 5,000원씩이네요. 포장마차 우동 그거를 5개 주시고요. 고기만두, 김치만두, 모듬고기 만두 이렇게 하나씩 주세요.
다른데 중국집 곱빼기 이상이에요.
아, 그래요? 한 그릇에 곱빼기 이상이에요?
한 그릇이 한 곱빼기, 저기 곱빼기 정도, 중국집 곱빼기 정도 생각하시면
그러면은 4개로 바꿀게요. <laughs> 언제부터 보셨다고요?
엄청 오래됐어요.
<laughs>
한 2년.
아, 2년 전부터 보셨어요? 와, 엄청 오래되셨네.
아, 너무 좋아요.
초창기 때. 아, 그래요? <laughs>
사진이 못 담는 것 같아요, 카메라.
아, 사진이 저기 화질이 별로 안 좋아서 화질이 좀 좋아야 되는데 우동 하나를 둘이 나눠 먹고 있다고요?
네.
양이 엄청 많은가 보네.
양이 많아요, 많아요.
제가 4개 시켰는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다 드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제가 아는 야식이님은 드실 수 있습니다.
<laughs> 와, 양이 무지하게 많아요. 쑥갓도 있고요, 고춧가루 양념도 있고, 유부도 있고, 김가루도 있고, 파도 있고. 와, 잘 먹을게요. 야, 맛있다. 와, 시청자분들, 와, 엄청 맛있어요. 모든 만두거든요. 고기만두 4개, 김치만두 4개, 갈비만두 3개 들어있습니다. 맛있다. 만두피가 쫄깃쫄깃해요. 아, 저 찍는 거예요? <laughs> 자, 예. 자, 김치만두.
이따가 우리 찍어달라고 해. 나랑 찍어.
사장님 양이 진짜 많네요.
양 엄청 많아요.
<laughs> 한 그릇에 양이 많네요.
다 드시겠어요?
맛은 괜찮으세요?
예, 예, 맛있어요.
다 드시고 아, 저희 가게 진짜 잘 드시는 분들 오셔도 곱빼기 하나 드시면은 겨우 드시거든요.
예. 맛있네요.
방문하시고 사진 올려도 될까요?
예, 예, 괜찮아요. <laughs> 아, 맛있다. 만두는 이쪽에다 올릴게요.
쟤요? 10살. 아, 맞아. 네. 늙은 게 한 살 크기는 작은데 10살이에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너 어쩔지 모르겠어.
자, 국물은 좀 남길게요.
콧물 왜 이렇게 나? 아, 앉아. 그렇지. 말 들어. 아, 이거 어디 볼까요? 아, 맞다. 맛있어. 빨리 찍어요. 나 먹지 말라고.
음.
저기도 여기 좋아. 저 탄산수 이게 또 있냐는 소리야. 아, 알았어.
다대기.
있어. 아, 예. 아슬아슬하게 서 있어.
근데 한쪽으로 몰렸어.
그거 접어가 손잡이를 접어가지고. 아니. 언니 너무 잘 먹었구나.
오빠 진짜 잘 먹었어.
쓰레기 어디다 버려요?
아니야, 갖고 있어, 안 돼. 나 순수하게 먹으러 왔잖아.
잘 먹었습니다.
아. 음. 마지막 한 그릇. 음. 음.
700, 350이니까 340이잖아. 50ml 드리려고.
와, 시청자님들 <clears throat> 5그릇 시켰으면 못 먹을 뻔했어요. 적절하게 제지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우리 사장님께서. 우동은 여기까지 먹을게요. 국물 한 요 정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김치만두. 와. 고기만두 다시. 갈비만두, 김치만두, 고기만두 하나씩만 먹고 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동의 양이 너무 많았어요. 자, 갈비만두.
우동 하나만 포장해 주세요.
고기만두. 마지막 김치만두 이것만 먹을게요. 길거리 포장마차, 우동, 각종 만두들까지 오늘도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